연습문제 백십팔 번. 자, x분의 일을 자, t로 치환하니까 x가 무한대로 가니까 t는 어디로 가? 영으로 수렴하지. 자, 그래서 limit 자, t t가 영으로 갈 때 sin 삼티가 되는 거고 코탄젠트 삼티가 되겠지. 자, 코탄젠트 삼티는 코, 아니 오티구나. 음, 코탄젠트 오티는 코사인 사인 사인 오티분의 코사인 오티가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자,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사인 오티분의 사인 삼티가 되고 곱하기 코사인 오티가 되겠지. 자, 그러면 얘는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오분의 삼이 될 것이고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곱하기 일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래서 답은 오분의 삼으로 수렴하는 거지.